안녕하세요, 드림난원이에요. 오늘은 로디게시하고 드림 덴드로비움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앞에 있는 얘는 화분 위에다가 석부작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로디게시를 심은 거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좀 올라와 있어요. 안쪽이 하우스다 보니까 전보다 날씨가 더 따뜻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상보다 꽃이 더 평균적으로 더 빨리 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복실복실하네요. 아, 마침 꽃도 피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화면 조정 좀 할게요. 보다시피 잎사귀가 좀 특이한 무늬가 들어가 있죠? 이걸 흔히 뭐라고 하죠?
복륜이라고 그래요.
네, 사장님께서 복륜이라고 하셨네요. 여기 있는 복륜에 대해서는 어떤 특색이라든가 그런 게 있을까요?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 홍해가 끼어서 빨갛게 변하는 거예요.
아, 여기 꽃봉오리 근처에 있는 이 친구처럼요?
예.
이 친구는 꼭 햇빛을 많이 못 받았나 보네요.
예, 온도만 높았나 봐요.
그래서 꽃이 금방 피어난 건가요?
예.
네, 로디게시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위쪽에 있는 드림 덴드로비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전에 쇼츠 영상으로 올렸었던 친구들이에요. 로디게시는 오늘 처음이지만 그때는 자세하게 못, 드리, 못 보여드린 것 같네요. 이 부분만. 카메라도 그렇게 화질도 안 좋았었고. 대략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또 참고로 로디게시 같은 아이들은 향이 어느 정도 진하게 나는데 사장님께서는 달콤한 향기라고 하셨지만 제가 맡았을 때는 살짝 새큼한 느낌이었다고 해야 되나? 드림 덴드로비움은 향기가 있을까요?
네, 있어요.
어떤 느낌이에요, 정확히?
음, 새색시 같은 느낌이에요.
대체 무슨 비유일까요, 그건?
음, 향이 젊다는 거죠.
여전히 알 수가 없네요. 대략 비유하자면 어떤 느낌이에요? 다른 향기하고 비유하자면?
은은하게 난다는 표현이 은은하게 향이 있다는 거죠.
살, 음, 미향에 가깝구나, 거의. 네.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들은 드림 덴드로비움과 이쪽에 있는 로디게시 친구들이에요. 사장님께서 현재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해주고 계세요. 분갈이 되기 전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일 년 넘었어요.
와, 안쪽이 바삭하네.
네. 좀 물이 들어간 데는 들어가고 안 들어간 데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물 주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항상 만져보고 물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말랐을 때 물을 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로디게시 종류는 고아가 많이 달려요. 이 고아를 따다 고아에도 꽃이 붙었어요. 꽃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 여기도 나오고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아마 한 열흘에서 한 보름 사이로 꽃이 피지 않을까 생각해요. 꽃은 달콤하면서 향이 굉장히 좋아요.
일방적으로 높게 솟아나온 아이들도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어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얘네들은 어, 가을 되면 잎이 많이 떨어져요. 원래 이 덴드로비움 종류나 석고 종류는 가을 되면 잎이 많이 떨어져요.
아, 그래서 저런 식으로 민가지가 되는 거예요?
네.
오메, 이 친구들 많이 자랐네요?
예, 그래서 고아도 많이 컸어요. 고아에도 꽃이 이렇게 보이죠?
진짜네?
그러면 아빠가 가짜를 해요?
여기서는 사장님이라고 불러야겠지만. 자, 계속해서 갑자기 부러지거나 하진 않겠죠?
그럼요.
인위적으로 가해하지 않은 이상?
네.
그럼 로디게시하고 저쪽에 있는 드림 덴드로비움에 대한 간단한 질문 같은 거 해도 될까요?
끝. 네.
아까 보셨던 드림 덴드로비움의 포트에다가 심은 아이들이에요. 걸이로 된 아이는 대체적으로 나이가 몇 살인가요?
저는 십 년도 넘었어요.
어머에, 십 년?
어.
십 년도 넘어서 저렇게 꽃이 많이 붙은 거예요.
오메. 얘네들도 고아가 자라나나요?
그렇죠? 고아는 다 있어요. 덴드로비움 종류나 석곡 종류는. 덴드로비움 좀, 좀 비춰주세요.
이번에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죠?
네. 꽃 핀 것도 한번 보여드리세요. 하나 벌어지고 있죠?
네, 이쪽에 딱 있네요. 그런데 뒤로 돌아가 버렸다. 네, 화면에 잘 잡히나? 그럭저럭 이쁘게는 잘 잡히네요. 아래쪽에서 새쪽도 나오고 있고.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 사장님이 보기엔 어떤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잘 죽이지 않고 이쁘게 기를 수가 있어요. 내년에는 꽃이 아마 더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여기서도 이쪽에 줄기 사이에서 고아가 나올까요?
네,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새촉이 나오는 게 더 좋을까요? 아니면 고아가 나오는 쪽이 더 좋을까요?
신화가 나온 것이 더 좋죠.
음,
신화도 밑에 많이 나오죠?
네. 여기 조그맣게 자라난 아이들이 다 신화예요.
음, 새롭고 이쁘죠?
저는 새촉이라고 주로 부르지만.
<coughs>
얘도 어째 아래쪽 부분이 살짝 얇네요.
그래서 오늘은 드림 하나고요. 이 분갈이현 로디게시 두 개하고 해서 이만 오천 원에 모실까 합니다. 근데 로디게시는 좀 저렴하게 좀 책정을 했고요. 드림도 좀 저렴하게 책정했어요. 봄 화사한 봄에 드림 하나 기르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향도 있고 꽃도 오래 갑니다.
음, 광고 멘트.
단 로디게시는 꽃 수명이 조금 짧아요. 그걸 감안하시고 기르시면 좋을 거예요.
네. 광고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럼 여기서 로디게시에 대한 질문.
음.
이 친구들은 생각해봤는데 덴드로비움과 애들이하고는 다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신화가 나오는 게 다른 애들에 비해 좀 더 빠른 것 같더라고요.
원래 빠른 편인가요? 덴드로비움에 비해?
이제 그 환경에 따라서 이제 신화는 올라온 것이 틀리는데요.
네.
노드게시는 신화가 많이 올라온 것보다도 신화가 좀 덜 올라오니까 고화가 많이 붙는 거예요.
음.
신화가 잘 올라오는 애들은 고화가 붙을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은 신화가 안 올라오는 대신에,
잘 안 올라오니까 고화가 붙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간혹 가다가 이렇게 옆으로 번져나가서 남의 영역이라고 해야 되나? 남의 땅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잘 뿌리를 내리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식물이 진화를 할 때 어떻게 진화를 할 것인가, 지네들이 살기 좋은 걸로 진화를 해서, 아까 덴드, 저, 덴드로비움 드림은 신화가 잘 나오니까 고화가 좀 덜 달려요. 근데 얘네들은 신화보다도 고화가 저, 잘 달리는 이유는 신화가 잘 안 나올, 안 나오니까 얘네들이 번식하기 위해서 고화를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식물은 자기가 진화할 때 어떻게 진화를 할 것인가를 결정해서 어, 존속을 번식하기 위해서 진화를 했기 때문에 그런 줄로 알고 있어요. 또 물어볼 것도
그럼 덴드로비, 드림은 덴드로비움이라는 건 확실한데 이 친구는 덴드로비움이에요? 석곡이에요?
이제 중간에 끼어 있어요. 덴드로비움하고 석곡 중간에. 그래서 아마 에프 쓰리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에프 쓰리는 정확히 뭐죠?
아, 서로 교배를 몇 번이나 했던 거 보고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인간으로 치자면 얘는 삼 세대 정도인 건가요?
그렇죠. 그렇게 돼 가지고 덴드로비움처럼 키가 클 수가 없으니까 옆으로 기는 거예요.
음, 이거 그건 뭐라고 해야 돼? 석곡의 특징이라나? 위쪽으로 클 수가 없으니까 옆으로 퍼지는 것은 석곡의 특기, 특징이 일어나요?
이제 석곡도 뭐 덴드로비움처럼 반듯반듯이 크는 것이 있고 살짝 누워서 크는 것이 있어요. 아, 이 노디게시는 옆으로 기는 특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얘네들도 서로 생존해서 살기 위해서 진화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바위에나 나무에서 달라붙어서 컸을 때 바람이 많이 불면 어떻게 되겠죠? 꺾이겠죠?
그리고 마르겠죠?
마르고 꺾이고 그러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위에다 고정을 시켜야 되겠죠?
네.
그래서 고아가 달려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음,
바람에 꺾이지 않게. 그렇게 진화했던 것이 아마 로디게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그 외에는 따로 생각나는 질문이 없네요.
아, 이 향은 달콤하고요. 수명이 짧은 게 흠이에요. 그렇지만 그 꽃은 화사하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거 아까 전에 이미 설명해드렸잖아요.
네. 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할게요.
아래 글에다.
헤헤헤. 네, 감사합니다. 드림난원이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좋은 하루 되세요.